네, 우리는 지금 할슈타트 호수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그렇게 맑은 건 아닌데 군데군데 구름이 끼었거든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좋고 내일보다도 좋을 오늘의 날씨입니다. 지금 이번 주는 오늘만 이렇게 맑고 월요일, 화요일 비 왔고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월요일, 화요일 비 왔고 수요일 맑고 목금, 토일 계속 비가 올 예정이라 좋은 날 하루 잡아서 자전거도 타고 카약도 타고 그렇게 하루 할슈타트 호수에서 놀다 올 예정입니다. 사실 할슈타트 호수는 남편이 가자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남편한테 가자 그랬어요. 저번에 할슈타트 호수를 한 바퀴 돌면서 영상을 찍긴 했는데 그때는 이 액션캠을 내 목에 걸고 있는 상태라서 화면이 제대로 나오는지 모르고 찍었거든요. 나중에 보니까 화면이 다 아래로 쏠려가지고 <laughs> 풍경은 제대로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에 액션캠을 장착하고 아, 휴가 간다. 액션캠을 장착해서 열심히 할슈타트 호수의 아름다운 풍경을 찍어보겠습니다. 앞쪽에 구름이 산을 덮고 있습니다. 구름이 이게 좀 하늘이 뿌옇긴 한데 그래도 비가 올 것 같지는 않으니까 우리의 오늘 스케줄은 계획대로 진행됩니다. 우리는 지금 트라운 호수 옆구리로 들어왔습니다. 트라운 호수의 저쪽이 그문덴이고 우리는 여기서 이쪽으로 가서 할슈타트 호수로 넘어가겠습니다. 호숫가라서 그런지 지금 교통이 계속 굉장히 많이 밀리고 있어요. 아름다운 풍경 속에 차는 밀리고 남편이 방금 저한테 왜 나보고 늦게 일어났냐고 시비를 걸었어요. 늦게 일어난 건가? 아홉 시에 일어났으니까. 오늘 시부모님은 산에 버섯 따러 가신다고 아마 여섯 시에 출발하셨을 거예요. 산에 가실 땐 일찍 일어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어디 갈 때 꼭 그렇게 일찍 서두르는 건가? 차는 밀리고 트라운 호수에는 바람이 불고 호수에 놀러 오는 사람이 많아서 밀리는 것 같기도 한데요. 이 호수 옆에는 달랑 왕복 이 차선이라서. Baby, da gibt es L K W dabei. Kannst du sehen?
Mhm.
Große L K W. Ach so, ja. Trotzdem.
차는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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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밀리면 옆 풍경을 보면 되고. 음, 사고난 모양인데요. 헬기가 떴어요. 네, 천천히 남아 차는 열심히 달리고. 음, 뒤쪽으로도 차가 밀린다.